아이즈원. 어? 어? 혜원님 친해지고 싶대요. 저를요?
귀여워.
진짜요? 리얼? 리얼?
사실 이거 받긴 한데.
네, 어땠어요 그때?
진짜요?
저는 어떻게든 연락처를 찾고 싶었지만 제 연락처가 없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희가 샵이 같아가지고 만나면 꼭 인사하고 친해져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막상 보니까 부끄러워서 인사 한 번밖에 못했거든요. <laughs> 그것도 멀리서 한 2m 이렇게 이러고 갔어요.
아이돌 친구들한테 낯가리는 성격이 아니잖아요.
그니까요. <laughs> 몰라요.
오늘 그래서 무슨 죄로 기소하실 거죠?
2년째 좋은 친구가 못된 죄로 기소하겠습니다.
미안해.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예쁘시네요.
저희 샵이랑 샵 선생님도 같아서 촬영 오기 전부터 만났거든요.
<laughs>
저 하다가 슈화한테 갔다가 슈화한테 갔다가 다시 저 하다가.
네. 네, 맞아요.
선생님이 거의 오작교였네요.
네, 오작교.
맞아요.
2년 전에 서로 친해지고 싶다고 얘기했었는데 그동안 못 친해진 이유가 뭘까요?
네.
뭔가 애매했어요. 화장하기 전에도 하고 게임 할 때도 너무 먼저 머리 있고 지금 거의 이렇게 <laughs> 그 멤버도 알려줘요. 아, 저기 혜원님 있어요. 그래서 어디죠? 반대도 이렇게 <laughs> 부르는 척.
서로 대화해보니까 느끼셨어요?
벌써 잘 맞아요.
오늘은 햄판소 번외편 친해지길 바래 두 분이서 게임을 하실 거예요. 근데 두 분이서 서로 또 공통점 있으시나요?
공통점이요?
네.
예쁘다? <laughs> 저는 진짜 눈 좀 높은 편이에요.
아, 진짜요?
네.
저 괜찮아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laughs> 마음에 들어요.
두 분이서 또 다른 공통점이 하나 있거든요. 여자 아이들, 아이즈원, 아이가 공통점이어서
진짜 재미없죠?
그래서 눈과 관련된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이 컨택이 굉장히 자연스럽네요, 지금.
지금요?
시작.
아, 너무 귀여워요. 아, 나도 깜빡이었어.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어.
저는 원래 사람 눈 좀 무섭지 않아요. 근데 웃을 때 너무 예뻐요. 그 눈이 웃어요. 눈이 너무 잘 웃고 예뻐요.
<laughs>
오늘 왜 망치 안 드십니까?
어느새 여기까지. 아, 맞다. 진짜 하얗고 말티즈같이 그런 귀여운 눈망울로 저를 저버리게 만든 제.
그러면은 또 다른 아이 게임인데요.
누구죠?
아, 어려운데? 누구지?
우리 아는 사람이요?
예.
우기.
에? 아이즈원 멤버?
예나? 혜원, 최예나.
정답!
나 미안하다.
아! <laughs> 아! 미영! 슈화!
미연이요?
아이들 미영!
우와.
정답!
그죠?
뭐 어떻게 한 방에 이렇게.
그러니까.
알죠, 알죠. 아! 아! 슈화!
혜원!
<laughs> 강혜원.
정답!
맞아.
<laughs> 그냥 그렇게 생겼어요.
이거 어떻게 알았지? 그렇게 생겼
<laughs> 본인이신데 왜?
<laughs> 아니 그 <laughs>
아니, 저 알았어요. 저도 제 자신인 거. 어려워.
진짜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저도.
아, 혜원, 혜원, 혜원,
아, 슈화!
해요.
혜원. 쯔위.
아니 이 메이크업 제가 저 생얼 많이 봤어 몰라요.
아, 쌩얼 많이 봐서 몰라요?
네. <laughs> 메이크업은 잘 몰라요.
아, 메이크업은
저는 메이크업한 모습 많이 봐가지고. hyewon, 슈화? 우기?
정답? 슈화? 유리?
정답!
와 대박! 와!
혜원이 뭐 하세요?
아니, 저 조유리 쌩얼만 많이 봐가지고.
<laughs>
<laughs> 진짜 쌩얼만 봐가지고 맨날.
아!
혜원!
슈화!
혜원!
<laughs>
슈화!
그러네. <laughs>
정답! 마지막이에요.
아! 슈화!
나도 알아.
예지! 아, 예지!
얘, 어이?
오, 정답!
<laughs>
아, 이거 저도 알았어요.
어?
저 좀 빠른 편이에요.
빠르다. 그랬나?
슈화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승.
역시 승리.
무죄.
무죄.
<laughs> 무죄.
<laughs> 무죄.
쟤는 뿌렸어요.
I Never Die로 컴백을 하셨는데 예쁘다고 오자마자 말했거든요.
<laughs>
진짜 봐봐요. 진짜 내 마음에 불 질러버려. 슈화가 빠른 공공?
응, 빨리 건강.
근데 이제 채연이랑도 친구랑 지내서 슈화랑도 친구로 지내도 맞아.
아, 할 수 있죠. 다 할 수 있지.
이제 반말하기로 했다.
했다!
했다!
<laughs>
이번 타이틀곡에서 소개 파트가 있을까요?
응. 저는 제 파트는 그 동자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돌아고 이런 동자 있어요. 이렇게 보여 이런 네 이거 있어요.
오, 슈화 파트에서
이거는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엄청 힘을 보여줄게요.
<laughs> 준비하면서 어땠어요?
<laughs> 힘들었어요. <laughs> 이거 때문에 저 그냥 도수치료 하고 있었어요.
힘들었구나. 이거.
<laughs> 저 이 파트 때문에 그냥. 그리고 컨셉 표현력 좀 많이 해야 거기예요.
응, 표현력.
강아지 좋아해요?
네, 저 강아지 키워. 잠시만요. 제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laughs> 귀엽지?
아, 푸들!
응. 푸들, 찾았다, 공통점.
<laughs> 푸들 키워요, 저도. 엄청 예쁘게 생겼네요.
응.
저도 키울래, 그러면. <laughs> 이거. 나도 키울래.
우리 강아지? 그럼 나 이제 슈화한테 맡겨도 되는 건가?
너무. <laughs>
음식이었습니다. 맛있겠다.
여자 아이들 아이즈원이어서 아이스크림을 준비했어요.
오, 그렇게.
때려도 돼요, 혹시? <laughs> 드디어 2년 만에 친구가 됐잖아요.
<laughs>
그래서 무죄로 하겠습니다. 친구 됐는데, 그치?
이렇게 정해? 무죄!
무죄!
무죄, 여러분!
응.
뭐 죄야, 없어.
없어, 없어.
이름을 지으면 빨리 생기지 않을까요?
우리 케미 이름?
그러면 뭐 예쁨이 뭐 그런 거. <laughs>
뭐라고? 예쁨미. 그래요. 슈화가 하고 싶은 걸로 할게요.
트윈스 막 그런 거.
트윈스?
<laughs>
예쁨미 트윈스?
샵에서 만나면 어떻게 인사할 거예요?
아, 아니, 예쁨이 트윈스.
근데 두 분 다 쌩얼일 텐데.
쌩얼일 때?
우리 생어도 예뻐요. 우리 생어 화장보다 더 예뻐요.
맞아.
몰라요? <laughs> 진짜 모르는 거예요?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와, 진짜 이상하다.
알죠.
그치?
진짜 너무.
완전 알죠.
사실 아이도 다 그래요. 생어 진짜 다 예뻐요.
아니, 머리가 진짜 이렇게 생머리인 사람 너무 부러워.
좋아서?
응.
이거? 맞아. 뭐 염색 별로 안 했어.
안 해도 예쁜데.
안 해도 예쁜데. 들었어?
들었어? 안 해도 예뻐.
우기야, 들었어?
응.
<laughs> 우기 항상 맨날 맨날 여기가 계속 있어.
<laughs> 응.
매일매일.
<laughs> 염색하라고? 오늘 어땠어요?
생각보다 자유로웠어요. 친구가 한 명 생겨서 너무 좋고 나중에도 많이 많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나도.
<laughs> 여러분, 우리 홍보에 잘 듣고 있죠? 제가 멋있는 거 알고 다른 멤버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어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슈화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쁜미 트윈스. 안녕.
뭐라고 저장할 거예요?
뭐 트윈스? 너무
다음 예쁜미 슈화 할게.
예쁨이 강. <laughs> 강.
예쁜미가.